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지난 21일 시작됐습니다. 신청 주민들로 창구가 붐비자 각 지자체에선 직접 나섰는데요. 이재준 수원시장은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창구를 점검하고 민원 안내 담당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원시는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난 11월부터 TF팀을 미리 구성해서 준비했는데요. 4년 전 코로나 상생지원금 때보다도 지원 규모가 훨씬 커졌습니다. 그래서 현장 대응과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특히 신경을 쓰겠습니다.
수원시는 선불카드 10만 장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44개 전담 접수 창구를 운영해 어르신과 청년 누구나 편하게 신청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